无边绿锦织云机。
가없는 초록 비단, 구름 베틀에 짜여서.
全幅青罗作地衣。
전폭의 푸른 비단, 땅 옷이 되었네.
단독의,
葛
이다,
是
농가,
农家
정말로
真
재산이 넉넉함.
富贵。
눈꽃
雪花
녹다.
消
다 없어지다.
尽
보리의 모종
麦苗
살지다.
肥。個是农家眞富贵。
이것이 농가의 진정한 부귀이니.
雪花銷盡麥苗肥。
눈꽃이 다 녹자 보리싹이 살찌네.
個是农家眞富贵。雪花銷盡麥苗肥。
이것이 농가의 진정한 부귀이니. 눈꽃이 다 녹자 보리싹이 살찌네.
无边绿锦织云机。
가없는 초록 비단, 구름 베틀에 짜여서.
全幅青罗作地衣。
전폭의 푸른 비단, 땅 옷이 되었네.
個是农家眞富贵。
이것이 농가의 진정한 부귀이니.
雪花銷盡麥苗肥。
눈꽃이 다 녹자 보리싹이 살찌네.
无边绿锦织云机，全幅青罗作地衣。個是农家眞富贵，雪花销尽麦苗肥。
가없는 초록 비단 구름 베틀에 짜여서 전폭의 푸른 비단 땅 옷이 되었네. 이것이 농가의 진정한 부귀이니 눈꽃이 다 녹자 보리싹이 살찌네.